오늘은 코나아이라는 종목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이십일일 약 육 개월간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인 분석을 중심으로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에서 단기 급등 종목이 많아지는 상황 속에서 기술적 관점에서의 분석 능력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코나아이의 흐름을 통해 차트를 어떻게 해석하고 다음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을지 하나하나 짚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선 가격 흐름을 정리해보면 올해 이월 삼일에 코나아이의 주가는 이만 오백 원을 기록하며 단기 저점을 찍었습니다. 당시엔 특별한 거래량 증가 없이 아주 낮은 변동성 속에서 횡보하고 있는 전형적인 바닥권 구간이었죠. 그런데 삼월 중순부터 서서히 매수세가 유입되기 시작했고 이때부터 추세는 전환되었습니다. 거래량이 이전 대비 두 배, 세 배로 늘어나면서 캔들 모양도 점점 장대 양봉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흐름은 세력이 본격적으로 진입하는 구간에서 자주 관찰되는 특징입니다. 이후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오월 중순부터는 상승세가 가속화되며 단기 이동평균선과 중장기 이평선 간의 이격이 크게 벌어졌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런 패턴은 강세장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유월 오일엔 약 오백육십구만 주의 거래량을 동반하며 급등했고 불과 며칠 후인 유월 구일엔 장중 팔만 육천 원까지 상승하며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가격은 이월 저점 대비 무려 약 삼백십구 퍼센트 오른 수치였습니다. 엄청난 상승률이죠. 그렇다면 이 급등 흐름이 기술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먼저 차트를 보면 단순히 가격만 오른 게 아니라 이동평균선의 배열 자체가 교과서적인 정배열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오일선이 가장 위에 있고 그 아래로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순차적으로 위치하고 있었죠. 이건 주가의 중장기 방향이 명확하게 우상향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이 우상향 기울기를 유지하고 있는 구간은 세력의 본격적인 추세 매집이 끝났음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또한 중요한 건 갭 상승입니다. 유월 초 여러 차례 갭 상승이 발생했는데 이 중 일부는 시가가 전일 고가보다 높게 출발하면서 상승 동력을 강하게 이어가는 형태였어요. 특히 유월 오일의 갭 상승은 매우 큰 의미를 가지는데요. 이 날은 이전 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며 거래량도 폭증했던 날입니다. 거래량이 수반된 돌파는 기술적 분석에서 가장 강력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주가가 특정 저항선을 넘을 때 거래량이 증가했다면 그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유월 구일 고점 이후 매물이 대거 출회되며 주가는 조정 국면에 진입했죠. 이때부터 거래량은 급감했고 양봉보다 음봉의 빈도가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주가가 빠지는 속도는 빠르지 않았고 오히려 단기 지지선이 형성되며 하반기 견고하게 막혀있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칠월 초였는데요. 당시 오만 팔천 원 부근에서 강한 지지가 나타났고 이 구간에서 여러 번 반등 시도가 있었습니다.
이제 현재의 위치로 시선을 옮겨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코나아이는 육만 천이백 원에서 거래 중입니다. 이는 고점인 팔만 육천 원에서 약 이십팔 점 팔 퍼센트 하락한 수준이지만 여전히 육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건 조정의 깊이가 얕고 상승 추세가 아직 유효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현재 구간은 고점 대비 조정을 마무리하고 다시 상승 쪽으로 방향을 돌리기 위한 정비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가장 눈여겨볼 점은 삼각 수렴 패턴입니다. 최근 주가의 고점은 낮아지고 있고 저점은 높아지고 있죠. 즉, 점점 좁은 박스 안에서 움직이며 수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구간은 보통 돌파 직전에 나타나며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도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돌파 방향은 예측이 어렵지만 수렴의 끝단에 가까워졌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이 패턴에서 위로 방향이 잡히면 육만 육천 원 부근이 단기 저항이 될 것이며 이를 넘으면 다시 칠만 원대까지 상승 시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래로 이탈할 경우 오만 팔천 원 선이 붕괴되면 오만 이천 원 전후의 하단 지지까지 빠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동평균선의 흐름을 다시 보면 오일선이 최근의 하락 추세에서 고개를 들며 반등하고 있습니다. 이십일선은 다소 평탄한 모습이고 육십일선은 여전히 우상향 중입니다. 이건 조정 후 반등 초기에 자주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다시 말해 하락은 멈췄고 새로운 방향을 잡기 위한 예열 단계라는 의미죠. 실제로 최근의 캔들 패턴을 보면 하락 음봉 다음날 양봉으로 전환되는 양봉 장악형이 나타났습니다. 매수 세력이 단기적으로 다시 진입하고 있다는 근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도 중요한 힌트를 줍니다. 최고점에서 급등할 때의 거래량과 비교해 현재는 매우 적은 수준이지만 의미 있는 날엔 일정 수준의 거래가 반복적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특히 하락일보다 상승일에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많다는 점은 심리적으로 상승세가 우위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기술적 지표는 다루지 않기로 했지만 캔들 분석과 이평선 흐름만 보더라도 현재는 하락이 마무리되고 정체 혹은 반등 전환의 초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확정적인 해석은 아니지만 리스크를 통제하며 접근하기에 적절한 구간인 것은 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주가의 탄력도입니다. 상승할 때 속도가 빠르고 하락 시엔 완만한 흐름을 보인다는 것은 종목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종목은 추세가 재차 살아날 경우 빠르게 이전 고점을 돌파하거나 최소한 그 근처까지는 도달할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여기 보이는 캔들 차트가 끊임없이 변화하듯 우리의 투자 환경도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빠르게 움직입니다. 평소 차트만 들여다봐서는 차오르는 물결을 놓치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오늘 오직 여러분만을 위한 실시간 시장맥 파악 시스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화면 하단에 굵고 선명하게 쓰인 수익이라는 단어, 그리고 하얀 편지봉투 아이콘, 초록색 문자 전송, 마지막으로 노란색 숫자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가 곧 여러분의 강력한 무기가 될 겁니다. 자, 지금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 창을 열고 오로지 수익이라는 단어만 입력한 뒤 문자 보내보세요.
그 문자를 전송하는 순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전문가가 만든 시스템의 보호 아래 들어갑니다. 하루에도 수천 건의 체결 데이터를 일 분 단위로 분석하는 엔진과 실전 매매 노하우가 결합된 우리 시스템은 여러분이 메시지를 보내는 그 즉시 맞춤형 매매 신호를 뿌려줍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A라는 종목이 여느 때와 달리 외국인 기관 동시 매수세를 보였는데 체결 강도 지표가 순식간에 백팔십을 찍었습니다. 이 상태가 몇 분간 지속됐다면 이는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큰 손들의 본격적인 매집 신호입니다. 일반 투자자는 뉴스 헤드라인만 보고 뒤늦게 뛰어들지만 여러분은 문자 한 통으로 이 알림을 받자마자 바로 매수에 나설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이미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른 뒤에 들어오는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수익률을 경험하게 됩니다. 반대로 오후 두 시 삼십 분 무렵 B 종목이 갑작스러운 물량 폭발로 거센 매도 압력을 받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이때 매도 물량이 평소 거래량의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치솟고 체결 강도가 삼십 이하로 내려간다면 이는 당위 손절 신호로 해석됩니다. 많은 분이 차트 화면을 응시하다가 언제 손절해야 하지?를 망설이지만 여러분은 문자만 보내시면 즉시 비비아이 종목 현재 가격에서 삼 퍼센트 하락 시 부분 손절, 이후 십 분 후 체결 강도 반등 시 재진입 고려라는 구체적인 대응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멈칫하는 사이 잃을 수 있었던 자본을 미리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은 문자 전송 단 삼십 초면 충분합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 없습니다. 비싼 월 구독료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내실 수 있는 건 문자 요금이 전부입니다. 무료라고 해서 정보가 빈약하거나 뒤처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시스템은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핵심 기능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첫째, 초고속 체결 데이터 분석입니다. 분 단위로 외국인 기관 개인 매매 동향을 집계하고 체결 강도 거래량 스파이크를 자동 감지합니다. 둘째, 돌발 호재. 악재 공시 포착, 공시가 뜨는 순간 에이아이가 핵심 키워드를 추출해 종목별로 긍정기 부정 지표를 실시간 랭킹화합니다. 셋째, 맞춤형 매수 매도 타이밍 신호. 여러분의 리스크 허용 범위와 목표 수익률에 맞춰 언제 매수하고 언제 손절해야 하는지를 숫자로 제시합니다. 넷째, 포트폴리오 모니터링 대시보드. 매일 아침 여러분의 보유 종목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요약 리포트를 제공해 불필요한 리스크를 사전에 차단합니다. 다섯째, 일 대일 전문 상담 연결. 문자로 질문을 남기면 한 시간 안에 전문 매니저가 직접 답변해드리고 필요한 경우 음, 심층 상담도 진행해드립니다. 이처럼 고급 기능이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되는 이유는 단 하나, 더 많은 투자자분들이 시장의 파고를 안전하게 넘어 성공 투자로 나아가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문자 한 통이 곧 이 시스템의 구동 스위치입니다. 그럼 직접 공부하는 게 더 낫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기본적인 차트 공부와 재무 분석은 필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미 전 영상에서 차트 보는 법과 재무지표 해석 방법을 충분히 학습하셨습니다. 후반부에 여러분이 할 일은 그 지식을 실시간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마치 레이싱 드라이버가 서킷을 학습한 뒤 실제 주행에서는 전용 레이싱 테크니컬의 조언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정보를 공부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그 정보를 즉각 행동으로 옮기는 속도가 성패를 가릅니다. 오늘처럼 시장장이 한 치 앞도 모르는 변동성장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글로벌 경제 지표 발표, 외국인 선물 포지션 변화, 주요 업종별 수급 불균형 등 예측 불가능한 요소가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하죠. 하지만 여러분은 문자 한 통으로 이러한 모든 정보를 실시간 요약 보고서 형태로 받아보게 됩니다. 보고서를 열어보면 오늘 A 업종의 외국인 순매수가 이천억 원을 기록했으므로 업종 대표주 세 개의 종목 중 비비아이 종목의 집중 매수 고려 같은 구체적 지시가 담겨 있습니다. 더 나아가 시장이 급변할 때마다 여러분의 지정 알림창에 푸시 알림이 뜹니다. 이 알림을 통해 여러분은 지금 시장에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크게 반응했는지, 내가 보유 중인 포트폴리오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즉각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림도 무료이며 메시지 수신 후 즉시 매매에 나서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남은 것은 행동뿐입니다. 팔짱을 끼고 차트만 바라보며 다음 움직임을 기다릴 것인지, 아니면 문자 앱을 열어 수익이라는 단어를 문자로 보내 앞으로 나아갈 것인지 선택하세요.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이미 문자를 보내 시스템을 가동했고 실제로 전월 대비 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추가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문자 한 통으로 이 성공의 흐름에 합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여정이 이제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장은 빠르게 변하지만 나도 그 속도를 따라잡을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결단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전문가 수준으로 업그레이드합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향한 첫걸음, 지금 바로 내디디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번엔 코나아이라는 종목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기술적 분석 중심으로 코나아이의 차트 흐름을 해석해봤다면 이번엔 기업을 둘러싼 시장 이슈, 정책 수혜 가능성, 그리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의 방향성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최근 코나아이를 둘러싼 시장의 관심이 집중된 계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는 단연 디지털 화폐, 모바일 지역화폐, 그리고 공공 플랫폼 사업 확대입니다. 코나아이는 사실 아이티 기반의 핀테크 기업으로 단순한 선불카드 솔루션을 넘어서 지자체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지역화폐 플랫폼 사업자라는 정체성이 굉장히 강한 회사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최근 정부가 디지털 금융 인프라 확대와 함께 지방정부 중심의 지역경제 활성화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부터 본격적으로 한국은행이 주도하는 씨비디씨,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시범사업이 구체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코나아이는 단순 수혜 기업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참여 가능성이 높은 인프라 보유 기업으로 시장에서 평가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코나아이는 이천이십 년 이후 이백 곳이 넘는 지자체와 지역화폐 플랫폼 사업을 진행해왔고 누적 발행 규모는 수조 원대에 이릅니다. 이는 단순 기술력을 넘어 행정기관과의 신뢰 기반이 이미 구축된 기업이라는 걸 의미하죠. 뿐만 아니라 최근엔 일부 지자체들이 자체 예산이 아닌 국가 지원을 통한 지역화폐 발행 확대 방안을 모색하면서 코나아이 같은 사업자들의 입지가 더욱 공고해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지역화폐 관련 예산을 다시 확대할 경우 수혜의 최전선에 서 있는 기업 중 하나가 바로 코나아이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바로 신사업 확장과 관련된 전략적 투자 움직임입니다. 코나아이는 단순히 지역화폐에만 의존하는 구조가 아닙니다. 최근엔 디지털 결제, 비투지 플랫폼, 블록체인 기반 인증 시스템, 모바일 아이디 사업까지 확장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외부 기관과의 전략적 제휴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부분은 모바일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등의 전자지갑 플랫폼과의 연계 가능성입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모바일 신분증 보급률을 높이겠다는 로드맵을 밝힌 바 있고 이 과정에서 신뢰성과 안정성이 입증된 인증 결제 플랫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코나아이의 기술력은 이미 금융보안원 기준을 충족하고 있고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모바일 공공서비스 전자지갑 파일럿 프로그램에 코나아이 솔루션을 시험 적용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실제 적용과 실증을 통한 미래 가능성이 확인된 포인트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실적 개선 및 수익 구조 다변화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어진 수익성 회복 흐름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도 계속되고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코나아이의 최근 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 증가폭이 견조하고 이익률 개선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거래량 증가 때문이 아니라 수익 구조가 고도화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특히 사스 기반의 정기 구독형 수익 모델 비중이 늘어나고 있고 비투지와 비투비 영역에서 장기 계약 수주가 늘어나면서 예측 가능한 매출 기반이 점점 탄탄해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런 흐름은 투자자 입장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단순한 이슈성 테마가 아니라 펀더멘털이 실질적으로 뒷받침되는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즉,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주가 상승 가능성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배경이 된다는 거죠. 그럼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그려볼 수 있을까요? 우선 단기적으로는 팔월 중순 발표 예정인 지역화폐 예산 집행 계획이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정부와 지자체 간 협의가 원활히 마무리되고 예산 확정이 공개된다면 관련 기업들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나아이는 그 중심에 있는 종목이라는 점에서 뉴스 플로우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죠. 또 하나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로 예정된 씨비디씨 본사업자 선정과 기술 시범사업 확대입니다.
이 부분은 경쟁이 치열하겠지만 이미 인프라를 확보한 기업은 제한적이라는 점에서 코나아이의 수혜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상에서도 이미 말씀드렸듯이 조정을 거치고 있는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주요 이평선 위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 대규모 매도세가 아니라 물량 소화 과정으로 보인다는 점에서 재차 상승 시도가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정부의 디지털 전환 정책이 꾸준히 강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단기간의 테마가 아니라 오 년 이상 지속 가능한 장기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고 그 기반엔 반드시 결제 인프라와 인증 플랫폼이 있어야 합니다. 코나아이는 그 중심축에 서 있다는 점에서 한 번의 단기 반등이 아니라 중장기 우상향 추세로 전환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입니다. 정리하자면 코나아이는 지금 단순히 테마 이슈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닙니다. 정부 정책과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고 이미 수년간의 실적과 기술 기반을 바탕으로 검증된 사업 모델을 갖고 있으며 미래 사업 확장성도 충분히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시장에서 단기적으로는 주가 조정과 함께 관심이 덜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분할 매수 관점에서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물론 주가가 바로 상승하지 않을 수도 있고 기술적 조정이 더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지만 기초 체력과 구조적인 성장 가능성이 있는 종목은 결국 시장에서 재평가를 받는 순간이 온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차트 위에서 헤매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다음 급등주는 무엇일까 하는 고민으로 매일 아침 뉴스부터 뒤적이고 종목별 리포트를 몇 장씩 출력해 들여다보지만 정작 중요한 타이밍은 항상 놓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그 옆에 파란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매집이라는 단어 두 글자만으로 여러분의 투자 패턴을 완전히 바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경험했던 것처럼 시장에서 가장 치명적인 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짜 기회를 놓치는 순간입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쓸모없는 정보에 매달려 주말에도 차트를 확인하고 휴대폰 알림을 수십 번 확인하지만 결국 대세 상승장을 만든 기관과 세력의 움직임을 제대로 읽지 못해 뒤늦게 뛰어들기를 반복합니다. 하지만 삼분기 주도주는 이미 기관과 세력이 사전에 매집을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 세력은 이미 매집 끝냈습니다 라는 이 문구가 그 사실을 직관적으로 알려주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 그들의 매집 구간에 발빠르게 진입하는 것뿐입니다. 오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 시나리오가 열린 종목들은 모두 예외 없이 비슷한 패턴을 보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거래량을 집중해서 사모으고 주요 저항선 근처에 주가를 밀어올린 뒤 일정량의 물량을 소화하면서 급격한 상승 모멘텀을 터뜨립니다. 하지만 이 패턴은 차트만 들여다보는 것만으로는 찾기 어렵습니다. 수많은 종목 중에서 진짜 매집이 끝난 종목만을 골라내기 위해선 기관 수급 분석, 호가창 스캔, 시장 뉴스 이슈 정리 등 복합적인 정보를 동시에 취합해야 합니다. 그 과정은 개인 투자자에게 지나치게 버겁고 시간과 체력이 낭비될 뿐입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그런 고통을 겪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직 문자로 받는 사람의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을 입력한 뒤 매집이라는 단어만 전송하세요.
단 두 글자, 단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은 당일 추천 삼 분기 주도주 매집 구간 보고서를 받게 됩니다. 이 보고서는 수백 번의 backtest와 실거래 패턴을 기반으로 분석된 결과를 담고 있으며 다음 내용을 포함합니다. 첫째, 최적 진입 타이밍. 차트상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는 초입 매집 구간이 고해상도 이미지로 표시됩니다. 붉은 원으로 강조된 이 구간에서 매수해야 한다는 구체적인 가격대를 알려드립니다. 둘째, 목표가 구간. 폭발적인 상승이 예상되는 매도 타이밍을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분할 비율로 나눈 후 각 구간별 가격을 제시해드립니다. 셋째, 손절가 설정. 모든 투자는 리스크를 동반하기에 혹시나 예상과 다르게 흐름이 전개될 때 즉시 방어할 수 있는 정확한 손절 가격을 알려드립니다. 넷째, 테마 배경 및 이슈 요약. 왜 이 종목이 삼 분기 주도주로 떠오를 수밖에 없는지 관련된 주요 이슈와 시장 흐름을 간략히 정리해드리죠. 이 보고서를 받아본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와 뉴스 사이에서 방황하지 않습니다. 문자 알림이 울리면 바로 매매 창을 열고 보고서에 제시된 매수 구간의 시장 주문을 걸면 됩니다. 그 즉시 여러분은 시장의 중심부에 들어가는 셈이고 기관과 세력이 남겨둔 매집 물량을 함께 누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혹시 이게 정말 가능한가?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증권사 에이치티에스의 수십억 매집 로그를 일일이 확인하는 기관 리포트를 보는 것보다 검증된 전문가 팀이 사전에 선별해준 매집 구간 정보를 문자로 받는 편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 팀은 매일 새벽부터 시장 개장 전까지 수급 데이터를 스크리닝하고 시시각각 변하는 호가창을 모니터링하며 핵심 매집 종목을 추려냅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바로 문자로 전달합니다. 더 나아가 이 서비스는 문자 보고서 한 장뿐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전용 커뮤니티까지 연결해 드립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나와 있는 것처럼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와 직접 소통하면서 실시간 수급 변화를 계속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공간에서는 매일 시장 마감 후 당일 수급 요약본, 다음 날 아침 모닝 브리핑 가입, 주요 경제 일정과 호재, 악재 분석 구독자 간 질의응답이 활발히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혼자 갈피를 잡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팀과 함께 시장 한복판에서 숨쉬듯이 강력한 정보 흐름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차트 앞에서 멍하니 있다가는 기회를 놓치고 뒤늦게 뛰어들어 고점에 물리게 됩니다. 그러나 문자 한 통, 매집이라는 두 글자를 보내는 순간 여러분의 투자 방식이 전환됩니다. 뒤에서 쫓아가는 개미가 아니라 시장을 선도하는 정보 투자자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서 실제로 문자 보내기를 실행하는 분은 아마 몇 명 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몇 명이 바로 시장에서 웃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문자 전송 버튼을 누르는 그 오 초가 여러분의 내일을 바꿔놓습니다. 이제 마음을 비우고 휴대폰을 꺼내 문자 앱을 여세요. 받는 사람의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을 입력하고 내용에는 매집이라는 단어만 적어 전송하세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실행하시기 바랍니다.